김영란법 시행을 2달 정도 앞두고 파파라치 업계가 들썩이고 있습니다. 파파라치 양성 학원들이 앞다퉈 특강을 열고 있고 수강생들도 몰리고 있습니다. 전기영 기자입니다.
서울의 한 파파라치 양성학원입니다. 김영란법 시행이 결정된 직후 파파라치 업무와 포상금에 관련한 공개 특강이 열렸습니다. 김영란법이 시행되면 쉽게 수입을 올릴 수 있을 것이라는 소문이 돌면서 며칠 전 지방에서 열린 공개 특강에는 전문 파파라치는 물론 변호사 등 다양한 직종의 사람들이 관심을 보였습니다.
방송에서 보니까 아, 이걸 하려고 하면 좀 수입도 되지 않을까 싶어서 나와서 지금 배우는 거예요.
이렇게 파파라치 업계가 때 아닌 특수를 누리는 이유는 적용 대상이 400만 명에 이를 만큼 김영란법의 적용 범위가 넓고 보상금 규모도 크기 때문입니다. 국민권익위원회의 청탁금지법 해설집에는 위반자를 신고한 사람에게는 최대 30억 원의 보상금을, 금품 등을 받아 이를 자진 신고한 경우에도 5억 원 이하의 포상금을 지급한다고 돼 있습니다. 통상 파파라치 관련 포상금은 불법 행위와 관련된 금액의 3에서 5%를 지급하고 있습니다. 파파라치 업계는 김영란법 시행으로 시장 규모가 30% 정도 확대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MBC뉴스 전기영입니다.